이상하다. 어제 내가 짜장면이나 튀긴 음식이나 이런 거를 과하게 먹었어. 그런 다음에 오늘은 외출을 해야 돼. 그러면 불안하다. 불안했더니 결국에는 실수를 했다. 안녕하십니까. 서울송도병원 대장항문외과 현기훈입니다.
많은 변실금 환자가 발생하고 바로 병원에 오지 않고 좀 많이 지난 다음에 오는 경우가 많다고.
보통 대부분은 변실금 환자가 고령의 여성 환자분에서 생기게 되고요. 그래서 환자분들이 증상 자체를 밝히기 좀 꺼려 하시는 경우들이 꽤 많고요. 그리고 또 환자분들이랑 대화를 하다 보면은 막상 병원에 와야겠다라고 이제 진료를 하겠다고 결심을 하셔도 그렇다면 내가 어느 과를 진료를 봐야 되는지 그런 것도 좀 모호하게 생각하시게 되는 경우들이 많아서요. 그래서 병원에 좀 못 오시게 되는 것 같고요. 몰래 이렇게 휴지 같은 거를 이렇게 말아서 막고 지내시다가 도저히 방법이 없을 때 오시게 되거나 이렇게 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변실금이라는 게 60세 이상의 성인 인구에서 15.5%에서 발생을 한다고 하거든요. 근데 보통은 여성 환자들한테서 호발을 하고요. 성인을 평균을 낸 거니까 여성은 조금 더 많을 거고요. 어머님들이 생기게 되는 원인으로는 가장 큰 게 첫 번째로는 젊었을 때 출산하셨을 때 회음부나 괄약근이 다친 경우가 있고요. 그때 다쳤던 것들이 이제 70, 80대 이제 근력이 떨어지면서 증상이 나타나기 시작을 해서요. 보통은 폐경기 이후부터 증상이 많이 나타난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증상은 어떤 게 새느냐에 따라서 좀 다양한데요. 그러니까 제일 먼저 새는 거는 가스가 먼저 제일 셉니다. 그러니까 방귀를 참을 수 없는 거, 걷다가 나도 모르게 새는 증상, 이런 것들 때문에 당황하시는 게 제일 먼저 발생을 하고요. 그 다음에 참기 힘든 거는 묽은 변이 참기가 힘들게 되고요. 정말 증상이 심하신 분들은 이제 단단한 변을 참기가 힘들죠. 그리고 변실금을 조금 더 자세하게 정의를 내린다 하면은 먼저는 수동 변실금이라는 게 있어요. 그거는 뭐냐면 변이 내려오는지도 나도 모르게 새는 거거든요. 오래 걷거나 활동을 하거나 다른 데 집중을 할 때 변이 새는데, 그런 수동 변실금은 아까 말씀드린 묽은 변이 셀 때 그때 느낌도 잘 느끼지 못하고 이럴 때 새고요. 그 다음에 긴박 변실금이라고 해서 실제로 변이 내려오는 거를 느끼는데도 이거를 오므려서 참지 못하는 괄약근이 약해졌을 때 생기는 변실금 같은 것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일단은 근육이 손상돼서 발생하는 것들은 근육은 재생을 하지 않는 기관이거든요. 우리 신경이랑 근육은 재생을 하지 않기 때문에 그냥 아무것도 하지 않아서는 증상이 좋아지기는 힘들고요. 병원에 오셔서 약물치료랑 물리치료랑 그리고 식이상담 같은 것들을 하시는 게 중요하고요. 거기서 이제 듣지 않은 환자들에서 수술을 하게 되는데, 괄약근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안쪽에 있는 내괄약근이랑 바깥에 있는 외괄약근이 있는데, 안쪽에 있는 내괄약근 힘이 좀 떨어지고 묽은 변이 약간 흐르는 정도의 수동 변실금은 식이요법만으로도 좋아지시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변의 그 묽은 정도를 약간 찐득찐득하게 만들어주는 식단 관리를 하시는 것만으로도 좋아지고요. 그것들을 조정하는 약물만으로도 좋아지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괄약근을 조이는 힘이 떨어지는 급박 변실금 같은 경우에는 항문의 힘을 세게 하는 케겔 운동이라든지 거기를 자극하는 물리치료들이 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하시는 것으로 많이 좋아지요. 결국에는 근력이 약해지면서 생기는 거기 때문에 치료가 좋아지시고 난 다음에도 다시 나빠지는 경우들이 있고요. 그리고 이게 변실금이라는 거는 진단 자체가 약간 모호합니다. 우리가 암이나 다른 질환들은 조직검사에서 암세포가 나왔다든지 아니면은 CT나 여기서 염증이 보였다든지 하면은 명백하게 딱 진단을 할 수가 있지만, 이 변실금이나 변비나 이런 질환들은 증상으로 진단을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변실금이 평소에 자주 있지만 나는 불편하지 않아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고요. 그런 분들한테는 이게 질환이 아니죠. 하지만은 평생 아무 증상이 없다가 정말 중요한 날 한 번 실수를 해서 굉장히 당황하셨다 그러면 그분한테는 그거는 엄청난 증상일 수가 있거든요. 재발을 했다 이렇게 느끼실 수도 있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해서 관리가 필요하고요. 그 약들 중에서도 변을 그냥 살짝 찐득찐득하게 만드는 약들도 있지만 아예 단단하게 만들어서 변을 단단하게 만들어서 흐르지 않게 만드는 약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실수하시면 안 되는 중요한 날이라든지 장시간 외출을 한다든지 그럴 때만 일시적으로 약물 드시면서 뭐 그렇게 대비하는 방법들도 상담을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요. 근력 운동을 꾸준히 하시는 게 중요하고요. 운동 연습을 하실 수 있는 것들 중에 저희가 케겔 운동이라는 건 워낙 잘 아시니까 평소에 항상 이렇게 항문을 조이는 운동을 하면서 괄약근을 단련시키는 것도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또 할 수 있는 거는 순간적으로 무의식적으로 복압이 올라가는 상황에서 실수를 할 수가 있거든요. 변이 묽으면은 기침을 하면은 요실금이 발생을 하는 거랑 똑같이 변도 묽으면은 순간적으로 복압이 올라갈 때 실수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그 복압이 올라가려고 하는 직전에 항문을 오므리는 습관을 가시면 됩니다. 재채기가 나올 때 에에에 하면서 코가 간지럽다가 재채기가 나오기 직전에 항문을 오므리고 에치 하신다든지, 이렇게 뭐가 떨어져서 죽기 직전에 이렇게 끙 하게 되잖아요. 그 직전에 항문을 오므리고 굽힌다든지, 앉았다 일어나기 전에도 항문을 한번 꽉 오므리고 끙 하고 일어나신다든지, 이런 습관만 들이셔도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되실 수 있어요. 증상이 있으면 바로 병원에 오시는 게 제일 좋고요. 병원에 오신다고 해서 뭐 무조건 수술하고 무조건 아프고 큰 검사 하시는 게 아니고요. 간단한 교육이랑 운동이랑 식이 조절, 그리고 조금의 약물 조절, 이런 것들만으로도 굉장히 좋아지시기 때문에 일단은 병원에 오시는 심리적인 문턱을 낮추는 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생각보다 굉장히 많으신 분들이 오시고요. 굉장히 많으신 분들이 증상 숨기고 혼자서 고민하셨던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서 너무 걱정하지 않고 병원에 오시면 좋겠습니다.